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 일기입니다. 오늘은 겨우내, 그러니까 12월 22일 날 모주를 정식해 가지고 그때부터 이제 비닐 그 터널, 여기 터널 했던 그 철사 이렇게 보이죠? 여기요. 이렇게 터널 속에서 이렇게 겨우내 이렇게 자라난 그 만차랑단호박 그 모종 증식장입니다. 그래서 오늘은 그 이제 겨우내 덮었던, 보온을 위해서 덮었던 터널 비닐과 그리고 보온 덮개를 전부 다 제거하였습니다. 이제 더 이상 이렇게 고랑도 보이지 않을 정도로 이제 이렇게 자랐기 때문에 이제 다 덮이질 않습니다. 3분의 2도 제대로 덮이질 않아서 전체적으로 오늘 지난해보다는 일주일, 지난해는 3월 말에 이걸 걷어줬는데요. 올해는 한 일주일 빠르게, 오늘이 3월 22일이거든요. 오늘 이렇게 전부 다 걷어 주었습니다. 이제는 이렇게 전부 다 여기에서 이제 여름 동안 계속 이제 쌓아 놨다가 이제 다가오는 또 12월 20일경에 다시 또 이제 이용할 이런 예정입니다. 이렇게 이제 보온덮개와 그 터널 비닐을 전부 다 벗기고 나니까 이제 그 이랑들이 전부 다 이렇게 다 깨끗하게 드러났습니다. 이제 이 만차랑 모종들도 어느 정도 이제 여기 보시다시피 이제 거의 육묘 깔판을 거의 다 이제 채워가고 있습니다. 자, 이제 육묘 깔판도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. 이제 앞으로 이제 4월 한 5일에서 한 늦어야 이제 한 이 작년 같은 경우 4월 9일 날 이 증식을 포트 달기를 끝냈거든요. 그래서 올해는 지금 작년보다 조금 빨리 진행되고 있기 때문에 언제 포트 달기가 마무리가 될지는 아직까지는 모르겠는데 작년보다는 좀 당겨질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는 아주 양호하게 잘 자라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터널 비닐과 보온 덮개 그 제거 작업을 해줬다는 소식을 영상일기로 담아 봤습니다.